그럴까요? 네. 탄 일단 다주놨습니다 Amigos, let's go here. d o w 리 reloading. i I'm taking shots. Down that one. Reloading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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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ere's Enemy Shot at. Hostile over there. What the I can see 아 경찰 드릴게요. 네경탄 있어요. 저 있는데. 저 앞에 살렸는데. 여기 앞에. 응? 로딩아 확실히 중거리전은 이, 이 총만한 게 없네요 어 이거 아까저 끝에 스컬 타운 이쪽에서도 돌이 나고 들어오는 애들이네. 서 하나 죽이네. r e l o 위험감지가 포탑이 나야요아렇게 됐어. 어. Using m 좋아 e s Come on, come on, come on. We g o 바 a 위에 이거 딸피에요 j 쪽에 t s o 바로 위 u 있어요 미라지 s i a 채우 앉아 있는중 거기 왼쪽 위에올라가있어요 채운다. 나이스. 떨어질 수 있나요? 네. <목소리> 어. 친구가 생존계를 해 주네. 데피 아, 바뀐가요? 네. 나이스. 미라지도 같은 팀이었나? 바컷이에요 아, 오케이. s 어지 나. 사진에. 에 집에 있이요휴 밑에 지 휴지, 휴지. 휴지, 가지 휴지, 휴에 그 e l l I d 라 n t know if that's h o 아저 붙으신 거못 봤어요. 위에서 보니까 잘안 보여 가지고. 찮다다관절하네 핵인척. 핵인척 해야 되는 데를 아, 나갔다. 젠. l 7분대나 남았네. 나라 대체 먹었네 <laughs> 서버 찾어 봐. 사람이 다사람졌다 나할수있나한스 있거든 요 먹을 드 빗자드. 빗자드. 빗는드 빗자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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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빗 아.. 드빗자 빨리 빨리 하시고 최대한 받을게요. 네. 뱀 먹고 튀었나? 페퍼볼 차저. 원원 미닛 아저 끝으로 갔다. 아, 얘그좀 끝으로 갔어요. 이 친구. 네. 바이가 이가 <목소리> 위로갔네 We hey, 깨났고 83 체력 17 남았네요, 저 친구. 갈 수가 없. 로프 타고 올라가 볼게요. 아까 방금 로프 소리 난거 같은데. 도망갔거나 숨어있거나 할것 같아요. 배달 비어서 자기장 오는데 천천히 한번 들어가시죠. 자기장으로 도망간 것 같아요. 혼자인 것같아 어, 아, 우리 빌라. 네, 저희 가다 보면은 만나지 않을까? 로프 스킬 쓰는 걸들어가지고어 앞에. s e 풍선 타고 하나. 개저 다른 팀이에요. 이쪽 이쪽으로 가면 안 돼요. 그 반대쪽에 강 나와요. 다른 팀 같아요. 여기 뭐, 이거, 이 쏘서서 타고 애들 대박이야. 많이 오거든요? 까 내렸다. 여기 집 먹죠? 이거, 작은 집. 오케이. 아 지금 이쪽 위에 있는 애들 좀 거슬리는데. 밖도 날아다니네. 응. 풍선놀이 하나. 저거 잡을 잡기 리스카가좀 조금 잡으러 가볼까? 너어 가볼까요? 얘네 우리 위치 모르는 올라가는 거 올라가는 방법 있나? 점프 패드. 소리가 나겠죠 그러면. 근데 여기 아마 여기 정도면은 이걸로 될 거예요. 됐다. 그. 네. 끝이거든요. 오셨나요? 아니요. 쏠까요? 네. 애들 내려갔어요. 네. 애들 많아서. 저 쉴드좀 채우고 다시 붙을게요 다 보셨죠? 나칼로그딸수요 하 실드 깨놨고 크레이버 머리 못 내밀 거예요 하나 또 실드 깨놨고 다음 블루팀 나이스 저 실드 좀 채우고 갈게요 티나는좀 그래? 크레이버도 지금 키못 채웠을 거거든요 채워도 실한칸아이 아, 누워버렸는데 또 실드 깨놨어요 뒤에 있는 애 이십 초나 나가지고 제가 바로 뛸게요. 네. 컨실러지? 미라지도 궁 썼고 애들 이쪽으로 붙었어요. 저안 들어갈게요, 일단. 이쪽 이쪽으로. 갈게요. 아. 친구들 똑똑이 다 까놨는데.

배터리 많으신가요 어, 어 6개 어 엄마 줘주세는거좀보고어렸어 여기 오케이 방금 수류탄 누가 던졌지? 비오네요 밖에 오 oh. 와.. 예 완전 부자구만 헐리씨 손칸 드럽게 많네 이거 상수 처리장 여기 잡을까요? 아직 없는 것 같은데? 자리? 네네 이쪽에 세 군데 남아서 어? 아 저기 로프 타고 올라가요 어디 어디 이쪽 아 봤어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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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이요 보다가 빼네요 아 아니야. 올라갔다 자리잡 폈네요 빠르네 친구들. 그러면 이거 어디 자리 잡아야 되나? 집 집에 있어야겠네요. I'm going over here. 이쪽에서 올것 같기도 하고, 아까 전에 사운드 소리 들렸거든요. 그니까요. 아까 네. 전에 쓰레탄 소리도 더 들리고. 몇 미터냐? 100미터? 100미터밖에 안 된다고 이게? 바로. <laughs> 하나 뚝배기 까 놨고, 옥테인 하고 레이스 둘리 는거 같아요. <laughs> 한 팀이 지금 숨어있어 여기 갑옷 새것들 오케이 뭐브라다 죽는거 아닙니까? 아우 살았다 다른 팀은 한 팀은 한명인것 같은데? 그래서 존버하나? <놀람> 머리 깨 놨고 1 0 보급 자연 보급 1에시간 10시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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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킬 시간 10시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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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쪽으로 붙어도 될것 같은데? 레이스도 쉴드 까놔서. 아니다. 저거 해놨다 이거 뒤에 한번 밀죠, 여기? 쟤네 지금 못 붙을 때. 레이스 쉴드 깨놨어요. 라이프라인도 깨놨습니다. 쉴드 좀 키워보겠습니다, 저. 나이스. 저 뒤에 하나 붙어요. 아, 아, 회복하고. 아, 저 어, 친구 번이야밤에면서 뭐. 가길래. 깜짝 놀랐네. 번이야, 그래. 아니 판단에 좀 괜찮았던 거 같은데. 근데. 음. 칭 왔습니다 거의 야이 다운 옵테인 하나 있는거 같은데 조심하세요 그래도 네? 소리 들려 위에 있다 <laughs> 점프패드 이거. 타고 다녀 타고 타타어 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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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딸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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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타지타리 타고 타고 걸사타네 빛꼭 맛에 취합니다. t 2 0 0 와우. 좋았어요.